예, 오늘의 말씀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주변의 여러 군소 국가들을 어, 또 심판하실 내용에 대해서 말씀하고 계십니다. 하나님이 바벨론이라는 큰 나라를 일으키셨을 때는 단순히 이스라엘 한 나라만을 심판하기 위해서 일으키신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이라는 큰 제국을 일으키셨을 때는 이스라엘과 유다와 그 주변의 여러 나라들, 하나님을 떠난 여러 나라들, 어, 여러 군소국가들을 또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기 위해서 그 바벨론을 일으키셨고, 그런 모든 나라들이 한꺼번에 심판을 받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뭐 부분적으로 국소적으로 임하는 경우도 있지만 때로는 굉장히 크게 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대표적으로 노아의 홍수 때 온 세상이 물로 심판을 받았고, 또 한 번 말세 때에는, 종말이 올 때는 하나님께서 불로써 온 세상을 또 심판하실 것입니다. 오늘은 여러 나라들, 특별히 이제 이십삼 절에는 다메섹에 대한 심판의 말씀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메섹과 하맛과 아르밧은 아람 나라의 도시들입니다. 특별히 다메섹은 아람의 수도이죠. 다메섹은 사도 바울이 다메섹으로 가다가 큰 빛을 보고 변화받은 것으로 유명한 국가이죠. 성경에 수리아라고도 나오고 아람이라고도 나오는 그런 나라는 다 같은 나라입니다. 다메섹은 굉장히 일찍부터 번영했던 성읍입니다. 다메섹에 큰 강이 두 개가 있는데 나아만 장군이 그 문둥병을 고치기 위해서 엘리사를 찾아갔을 때 엘리사가 요단강에 가서 몸을 씻으라고 하지 않습니까? 그때 나아만이 굉장히 분노하면서 하는 말이 다메섹 강 아바나와 바르발은 요단강보다 훨씬 낫지 아니하냐. 그래서 다메섹에는 아바나와 바르발이라는 그 큰 강이 두 개가 있었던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고, 고대 문명은 항상 강을 중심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그래서 다메섹은 일찍부터 문명이 발달했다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게 됩니다. 문명이 발달하고 또 경제가 번영한 그런 나라였습니다. 그래서 이십오 절에 보면 어찌하여 찬송의 성읍 나의 즐거운 성읍이 버린 것이 되었느냐. 이 다메섹은 한때 찬송이 되었고 즐거움이 가득한 곳이었으나 바벨론의 침략이 임함으로 말미암아 그것은 슬픔과 절규의 성읍이 되고 말 것입니다. 경제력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어, 다메섹은 한때 다, 어, 다윗, 다윗 시대에는 다윗이 음, 번영하면서 다윗에게 정복당했었으나 솔로몬 때에 독립하게 되죠. 솔로몬이 배도함으로 말미암아 솔로몬의 대적이 되어서 그때부터 독립된 국가로서 이스라엘의 적이 되었습니다. 다메섹은 자기들의 그 유익에 따라서 때로는 대적이 되고 때로는 동맹관계를 맺고 이해타산에 따라서 그렇게 붙었다 떨어졌다 하게 됩니다. 이스라엘 왕 바아사 때는 이스라엘 북이스라엘과 동맹관계를 맺었었는데 북이스라엘이 남유다와 적대적인 관계를 맺고 전쟁을 벌이면서 또 남유다와 같이 동맹관계를 맺고 북이스라엘과 적대적인 관계를 맺기도 하고 이렇게 붙었다 떨어졌다 하는 그런 관계를 보이게 됩니다. 그런데 이러한 음, 다메섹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시겠다고 하는 것입니다. 게달과 하솔은 사막에 사는 유목민족입니다. 이십팔 절부터는 게달과 하솔에 대한 심판이죠. 어, 바벨론의 왕, 바벨론의 느부갓네살 왕에게 공격받은 게달과 하솔 나라들에 대한 말씀이라. 이들은 사막에 사는 유목민들이기 때문에 그들이 특정하게 거주하는 성읍이 없었습니다. 성벽을 만들지 않았기 때문에 성문도 없고 문빗장도 없고 옮겨다니면서 유목민 생활을 하는 것이죠. 그러다가 사막에 지나가는 나그네들을 공격하기도 하고 또 주변 나라들 가운데 변방에 사는 족속, 족속들을 침략해서 그 약탈하기도 하고 그랬었습니다. 그래서 삼십일 절에 보면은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너는 일어나 고요하고도 평안히 사는 백성 곧 성문이나 문빗장이 없이 홀로 사는 국민들을 국민을 치라. 게달과 하솔은 매우 평화로운 족속이었습니다. 어, 유목민이기 때문에 그들이 가진 특정한 땅이 없고 사막에 사는 유목민이기 때문에 어, 다른 나라의 침략을 받을 일도 별로 없었습니다. 어, 별로 전쟁이 없이 그렇게 사는 나라들인데 나라라고 하기보다는 그냥 그런 족속들이죠. 그러나 그들의 평화도 결국은 깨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어, 그들은 사막에 살면서 장막 가운데 거하게 되는데 그들은 주로 염소털로 짜여진 검은 장막 안에 많이 살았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 게달이라는 뜻이 검다는 뜻이고요. 이 게달 민족은 이스마엘의 둘째 아들로부터 비롯된 족속입니다. 어, 아가서에 보면 이 게달이라는 용어가 하나 나오는데요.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어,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이런 말이 나옵니다. 그래서 게달은 그 휘장과 장막으로 굉장히 유명한 족속인데요. 그래서 이십구 절에 보면 너희는 그들의 장막과 양떼를 빼앗으며 휘장과 모든 기구와 낙타를 빼앗아다가 소유로 삼고 그들을 향하여 외치기를 두려움이 사방에 있다 할지니라.
그들에게 두려움이 임할 것입니다. 그들은 오랫동안 평화를 누리고 살았지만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면 그들의 평화는 사라지고 그들에게 두려움이 오게 될 것입니다. 삼십사 절부터는 또 엘람 나라에 대한 심판이 선포되고 있습니다. 삼십사 절에 유다왕 시드기야가 즉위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엘람에 대한 여호와의 말씀이 선지자 예레미야에게 임하니라. 이 엘람은 셈의 후예로부터 시작이 되는데 주로 산악지대에 거주하였고 이들은 나중에 페르시아의 원조가 되는 그런 사람들입니다. 이들은 궁병이 굉장히 유명했습니다. 활을 잘 쏘기로 유명한 그런 족속이었습니다. 우리나라도 이번에 활로서 아주 큰 업적을 기록했죠. 이 엘람은 앗수르가 유다를 침략할 때 엘람의 군대가 파병되어서 또 한 몫을 하기도 합니다. 이 엘람 사람들은 느헤미야 시대 성벽을 재건하는데 또 방해하기도 했습니다. 롯이 사로잡혔던 전쟁에도 이 엘람 사람들이 참여하게 되죠. 어, 그때 롯과 아브라함 시대에 큰 전쟁이 한번 있지 않았습니까? 그 전쟁에서 롯이 사로잡혔을 때 이 엘람 왕 그돌라오멜, 어, 그돌라오멜이 동참하기도 합니다. 엘람은 이렇게 궁병이 굉장히 강했던 나라인데 그 궁병마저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입니다. 삼십오 절에 보면 만군의 여호와가 이같이 말하노라. 보라, 내가 엘람의 힘에 으뜸가는 활을 꺾을 것이요. 그들은 활로서 굉장히 유명한 국가이기 때문에 여러 전쟁에 용병으로 동참하기도 했으나 그러나 하나님의 심판으로 바벨론이 침략했을 때는 그들의 그 용맹한 궁병조차도 아무 힘을 쓰지 못한다는 것입니다. 이렇게 다메섹의 경제와 번영도 무너질 것이고 게달과 하솔의 그 평화도 무너질 것이고 엘람의 군사력도 하나님의 심판 앞에서는 무너지게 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임하게 되면은 평화도 깨지고 경제도 무너지고 군사력도 무너지고 모든 것이 다 무너진다는 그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오늘 말씀을 통해서 이스라엘과 유다 민족의 하나님일 뿐만 아니라 온 세상을 통치하는 온 세상의 하나님이시라는 것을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하나님이기도 하지만 또 이방인의 하나님, 안 믿는 자들의 하나님이시기도 합니다. 어, 하나님께서는 악한 자들을 반드시 심판하십니다. 우리가 때로 어, 주변을 돌아다 보면 왜 하나님을 안 믿는 사람들이 저렇게 잘 되고 번영할까? 뭐 그런 생각을 좀 가지는 경우가 있지 않습니까? 하나님을 안 믿는데도 저렇게 잘 살고 번영하는 것을 보면 오히려 그리스도인들이 어, 굉장히 손해보는 거 아닌가. 시간적으로 물질적으로 우리는 하나님 앞에 헌신하고 많은 재물을 드리고 시간을 드리고 어, 나의 정성을 드리고 그러는데 어, 오히려 우리는 참 어려움을 많이 겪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반드시 어, 온 세상을 심판하실 것입니다. 음, 그래서 우리가 어, 세상 사람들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결코 의기소침할 일이 절대 없을 것입니다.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시고 하나님만 의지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께서 말씀을 주셔서 온 세상 열방을 심판하시는 하나님의 모습을 보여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것도 주시지만 그러나 때로는 심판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 우리가 심판주이신 그 하나님을 의식하고 세상 가운데 살 때 두렵고 떨림으로 우리 하나님을 잘 섬길 수 있도록 도와주옵소서. 모든 말씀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아멘.